안녕하세요. 프렌치 김이후입니다. 그리스는 정말 저한테 굉장히 선물 같은 작품이었어요. 일단 그리스라는 작품의 사랑스러운 프렌치 역할로 설 수 있었던 것도 정말 그것부터가 큰 선물이었고, 또 공연하는 동안 너무너무 좋은 동료 배우분들, 선배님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. 또 정말 좋은 스태프분들과 이 극장에 서는 것도 약간 꿈이었는데 <laughs> 이런 극장에서 서보고 이렇게 너무너무 멋있고 흥 넘치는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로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매번 많이 드리고 싶었는데 집에 갈 때마다 아, 내가 더 많이 받았다라는 생각을 매번 했던 것 같아요. 관객분들께도 받고 또 우리 동료 배우분들께도 받고 스태프분들께도 받고 정말 너무너무 많은 걸 받아가는 시간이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